길룡님한테는 제가 처음엔 길룡 형이라고 했었어요. 길룡 형! 이러다가 길룡 오빠라고 할 순 없잖아요. 길룡 오빠라고 한번 해보고 싶다. 약간 갑자기 궁금해졌어. 대뜸! 길룡 오빠! 하고 <laughs> 해보고 싶다. 반응이 아무 반응 안 하시겠지? 밴픽 중이야? 길룡님한테 전화를 걸어본다. 여보세요?
여보세요?
네.
아, 잠깐만요.
<laughs>
네.
길룡님, 저 방송하다가 이제 끌려고요.
네, 뭐 하고 계세요? 지금 끌라고요?
네.
아, 왜 끄세요?
근데 저 한마디만 하려고요.
님 티어 어디에요?
저요?
네.
저 실버이요.
네, 한마디 하지 마세요. 뭔데요? 아, 듣기 싫어, 뭔가. 아, 존나 불길해.
야, 왜?
어이,
실버하는 말은 듣기 싫다 이거예요, 지금?
조용히 해, 이 뱀의 혀야. 어디 새치혀로 또 사람을 놀리려고 하느냐, 이 불려우. 네, 그래. 무슨 말을 하려고 하시죠?
아니, 뭔가 민망해서
네.
제가, 예.
민망한 말이에요? 잠깐만, 이거 방송 끄고 우리 둘이 얘기할까요?
무슨 소리야?
<laughs> 네, 뭔데요, 뭔데요?
별건 아니고 제가 오빠라고 불러도 되겠습니까?
네.
<laughs> 우세요?
<laughs> 갑자기 그걸 왜 물어보세요? 아, 왜 그런 거 물어보세요?
아니, 그냥 원래 저의 계획은 길룡님한테 전화를 걸고 길룡 오빠라고 하면 이 사람의 반응을 보자고 했었는데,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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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차마 입에 떨어지지 않네요, 정말.
아, 떨어지지 않는다고요?
예.
네, 그럼 저한테서 떨어지세요.
<laughs> 저는 그만하면 더 붙습니다. 저는 <laughs> 네.
님 오늘 랭겜 했어요? 지금 티어 어디에요? 실버 2?
예.
아, 저 지금 골드 랭겜 중이거든요?
아니, 그래서 실버는 말 좀 하지 말라 이건가요, 지금?
지금, 아니요, 아니, 뭐 피해식 있어요?
<laughs>
아니, 그게 아니라, 지금 게임 시작했어요, 지금. 이제 미니언 나와요.
알았어요. 알았어. 지금 top이세요?
네, top입니다.
<laughs> 연승하세요.
네, 그 방송 끝나고 제 방송 구경 오세요.
네, 알겠습니다. 응원.
개 찢어버릴 거거든요. 네.
<laughs> 알겠어요?
네, 알겠습니다.
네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술 처먹었나? <laughs>